안녕하세요. 역사 속 이야기, 특히 마음을 울리는 비극들이 참 많죠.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인물은 바로 사도세자 이선입니다.
네, 아버지 영조에 의해 뒤주에서 생을 마감한 그 비운의 왕세자죠.
보통 미치광이 왕세자로 많이들 기억하시는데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어쩌면 우리가 아는 이야기가 좀 만들어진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역사는 결국 승자의 기록이니까요. 혹은 살아남은 자의 입장에서 쓰여졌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
그래서 오늘 저희는 한중록이나 영조실록 같은 기록들을 좀 더 깊숙이 들여다보면서 사도세자에게 씌워진 그 광인 프레임 너머를 보려고 합니다.
네, 그 안에 어떤 정치적 암투나 또 인간적인 고뇌 같은 것들이 얽혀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과 함께 수백 년 전 그 비극의 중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교수님, 처음부터 사도세자가 문제아는 아니었다면서요? 오히려 영조의 엄청난 기대를 받던 뭐랄까 조선왕실의 희망 아니었습니까?
맞습니다. 그 효장세자가 일찍 세상을 떠나고 나서 거의 7년 만에 영조가 40이 넘어서 얻은 정말 귀한 아들이었죠.
아, 정말 귀했겠네요.
네, 영조가 삼종의 혈맥이 이어졌다 이러면서 엄청 기뻐했다고 해요. 그래서 보통은 좀 기다리는데 이례적으로 아들이 딱 2살 때 바로 세자로 책봉할 정도였어요.
2살이요? 와, 정말 빨랐네요. 기대가 얼마나 컸는지 알겠습니다.
실제로 어릴 때는 정말 비상했어요. 뭐 6개월 만에 아버지를 알아보고 2살 때 글자를 읽고 심지어 묵무를 다 잘해서 직접 병법서를 쓰기도 했으니까요.
아니, 그렇게 총명했던 왕세자가 대체 어쩌다가 그런 비극의 주인공이 된 걸까요? 역시 그 아버지, 영조와의 관계가 좀 결정적이었을까요?
네, 그게 아주 결정적이었다고 봐야죠. 영조의 그 큰 기대가 시간이 지나면서 좀 숨막히는 집착처럼 변해갔던 것 같아요.
집착이요?
네. 예를 들어 세자는 학문보다는 무예 쪽에 더 관심이 많았는데 영조는 그걸 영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계속 학문만 하라고 다그치고.
아, 잘하는 걸 칭찬해줘야 하는데.
그렇죠. 칭찬은 진짜 인색했고 질책은 엄청나게 혹독했죠. 게다가 이것도 문제인데 서로 당파가 다른 아주 거물급 신하들을 스승으로 붙여서 경쟁시키는 거예요.
네. 아, 그 어린 세자에게요?
네, 교육 환경 자체가 굉장히 불안정했고 세자 입장에서는 엄청난 압박이었을 겁니다. 이런 환경이 당연히 세자의 자존감을 계속 갉아먹고 결국 부자 관계가 파탄에 이르게 된 거죠.
하, 듣기만 해도 숨막히네요. 이 모든 걸 가장 가까이서 지켜봤을 부인 혜경궁 홍씨의 기록 한중록에는 그 불안정한 모습이 아주 생생하게 담겨 있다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나요?
네, 한중록은 사도세자의 정신 상태를 엿볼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자료인데요.
기록을 보면 한 10대 후반부터 불안 증세를 보이기 시작해서 20대 초반에는 증상이 좀 더 심해집니다.
어떤 증상들이었죠?
예를 들면 옷을 입었다 벗었다 이걸 강박적으로 반복하는 의대증이라든지 환각을 본다거나 폭력적인 성향을 보이거나 심지어 우물에 뛰어들어서 자살 시도를 했다는 기록까지 나와요.
자살 시도까지요?
네, 특히 충격적인 부분은 아무 이유 없이 사람을 죽였다는 기록입니다. 내관이나 궁녀 같은 궁궐 사람들을 100여 명 가까이 살해하고 심지어 자신의 후궁까지 때려 죽였다는 내용도 있어요. 이건 정말 그가 심각한 상태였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와, 정말 끔찍한 기록이네요. 이걸 현대 정신의학에서는 어떻게 보나요? 가능성이 있을까요?
네, 일부 연구에서는 한중록에 묘사된 증상들, 예를 들어 기분 변화가 극심하고 충동적인 행동을 보이거나 과대망상 같은 걸 토대로 조증과 우울증이 반복되는 양극성 장애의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아, 양극성 장애.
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짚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한중록이 단순히 남편의 병세를 기록한 일지가 아니라는 거죠.
아, 그게 무슨 의미일까요? 뭔가 다른 의도가 있을 수 있다는 건가요? 정치적인.
그렇습니다. 혜경궁 홍씨의 친정 가문, 그러니까 홍씨 집안은 당시 사도세자와 정치적으로 대립하던 노론 세력의 핵심이었어요.
아, 노론 핵심 가문.
네, 따라서 한중록은 남편의 비극에 대한 회고인 동시에 자신의 친정 가문을 보호하고 또 나중에 아들 정조가 왕이 된 후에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다지기 위한 일종의 자기 변호 성격이 아주 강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편의 행동을 광기로 몰아갈수록 자신과 친정은 정치적 책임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바로 그 점입니다. 그래서 이 한중록을 해석할 때는 그 이면에 깔린 정치적인 계산까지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거죠. 단순한 기록으로만 보면 안 됩니다.
결국 영조는 이 광증을 명분 삼아서 아들을 폐세자시키기에 이르죠. 1762년에 내린 그 폐세자 반교에서 공식적으로 밝힌 이유는 뭐였습니까?
영조는 그 교서에서 세자가 광패, 그러니까 미쳐서 날뛰는 바람에 종묘사직과 백성에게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구체적인 죄목으로는 내관, 궁녀를 포함해서 100여 명을 살해하고 아주 잔혹한 형벌을 가했다, 이런 내용들을 쭉 나열했죠.
그러면서 자기는 어쩔 수 없었다 이런 뉘앙스였나요?
네, 맞아요. 이 결정이 백발노인이 종사를 위해 내린 어쩔 수 없는 처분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어요. 심지어 자기가 눈물을 흘렸다는 기록까지 남기면서 비정한 아버지가 아니라 고뇌하는 군주라는 이미지를 만들려고 한 흔적도 보입니다.
단순히 아들의 잘못을 벌하는 차원을 넘어서 뭔가 좀 계산된 행동이라는 느낌이 강하게 되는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 폐세자 반교는 영조가 만들어 공인한 이른바 사건의 공식 버전인 셈이에요.
여기서 핵심은 사도세자의 행동을 폐륜이나 역모 같은 정치적 죄목이 아니라 광증, 즉 정신병으로 딱 규정했다는 점입니다.
왜 하필 정신병으로 규정했을까요?
그게 중요합니다. 만약 세자가 죄인으로 죽게 되면 그 아들인 정조는 어떻게 되죠? 역적의 아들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왕위를 이을 명분이 완전히 사라지게 돼요.
아, 손자의 왕위 계승 때문이었군요.
그렇죠. 영조는 이 광증이라는 프레임을 통해서 아들의 죽음을 정치적인 숙청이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조치로 포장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야 손자인 정조의 왕위 계승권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으니까요. 결국 왕권과 왕조의 안정을 위한 아주 냉혹한 정치적 선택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들어보니 공식 기록들은 확실히 미치광이 왕세자를 가리키고 있네요. 하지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혜경궁의 기록에는 정치적 의도가 있을 수 있고 또 영조의 결정 역시 손자를 위한 계산된 행동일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다면 이 비극 뒤에 우리가 모르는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을 가능성 충분히 있겠네요. 당시 정치 상황은 어땠습니까? 좀 더 자세히 알려주시죠.
네, 사도세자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당시 조선 후기 정치판을 꼭 알아야 합니다. 이게 아주 복잡하게 얽혀 있거든요.
복잡하다고요?
네, 우선 영조 자신이 이복형인 경종 독살설에 연루되었다는 의심을 받으면서 왕위에 올랐어요. 그래서 평생 정통성 콤플렉스에 시달렸다고 봐야 합니다.
아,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
네, 겉으로는 탕평책을 내세워서 당파 싸움을 없애려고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노론 세력이 정국을 완전히 주도하고 있었고 반대파인 소론은 거의 몰락 직전의 상태였죠. 이 노론과 소론의 극심한 대립이 사도세자의 운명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럼 사도세자는 어느 편에 더 가까웠던 건가요?
기록들을 보면 사도세자는 소론 쪽에 좀 더 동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들과 가까워지려는 모습도 보였고요.
예를 들면 어떤?
예를 들면 그 이인좌의 난 이후에 소론계 인사들에게 가해졌던 연좌제 있잖아요. 죄인의 가족까지 처벌하는 아주 가혹한 제도인데 여기에 반대 목소리를 냈어요. 그리고 소론 인사를 등용하려고 시도하기도 했고요.
상당히 개혁적인 면모네요.
그렇죠. 이런 움직임은 당연히 소론에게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이 될 수 있었겠지만 반대로 기득권을 꽉 쥐고 있던 노론에게는 어땠을까요? 자신들의 정치적 입지를 흔드는 아주 심각한 위협으로 받아들여진 거죠.
당연히 노론 입장에서는 사도세자가 정말 눈엣가시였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결국 1762년에 결정적인 사건이 터지죠.
나경원이라는 인물이 영조에게 직접 사도세자의 비행 한 10여 가지를 고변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나경원 고변 사건. 이게 그럼 단순 밀고가 아니었을 수도 있다는 건가요?
네, 현대 역사학계에서는 이 고변이 단순히 한 개인의 밀고라기보다는 사도세자를 제거하려는 노론 세력이 배후에서 아주 조직적으로 움직인 결과라고 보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아, 배후가 있었다.
그렇죠. 이 사건은 사도세자의 여러 문제들을 그냥 공론화시켜버리고 영조의 분노를 완전히 폭발시키는 결정적인 도화선 역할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세자의 죽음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 이전에 그의 어떤 약점이나 문제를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더 부풀린 당쟁의 희생양이라는 측면을 절대 간과할 수 없는 거죠.
그렇군요. 사도세자가 15살이라는 꽤 어린 나이부터 왕을 대신해서 정사를 돌보는 대리청정을 했다고 들었는데요. 이 기간 동안에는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문제만 일으켰던 걸까요?
그 대리청정이라는 게 원래는 다음 왕이 될 사람에게 미리 국정 운영을 가르치는 일종의 수업 과정이잖아요. 근데 사도세자의 경우에는 이게 오히려 영조와의 갈등을 더 키우는 계기가 되어버렸어요.
아, 더 안 좋아졌군요.
네. 영조가 정말 사사건건 아들의 결정에 간섭하고 질책했거든요. 하지만 그렇다고 사도세자가 대리청정 기간 동안 그냥 무능하거나 비정상적인 모습만 보인 건 아니에요. 기록을 자세히 보면 이때도 소론 인사를 등용하려고 하거나 아까 말한 연좌제 폐지를 주장하는 등 나름대로 어떤 개혁적인 정책들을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모습들은 잘 안 알려졌을까요? 이상하네요.
바로 그 점이 또 중요합니다. 승정원 일기 같은 공식 기록물 있잖아요. 왕의 모든 행동을 매일 기록하는 아주 중요한 사료인데 여기서 사도세자와 관련된 긍정적인 내용들이 의도적으로 삭제되거나 수정된 흔적들이 발견된다는 겁니다.
기록이 조작됐을 수도 있다?
네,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영조나 혹은 노론 세력이 사도세자의 업적이나 활동들을 조직적으로 축소하거나 아예 은폐하려고 했을 가능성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이런 정치적인 방해와 고립 속에서 세자의 좌절감은 더 깊어질 수밖에 없었겠죠.
아버지 영조의 성격 자체도 좀 아들을 극한으로 몰아넣는데 한몫했다는 분석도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영조 개인의 심리 상태도 이 비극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하게 봐야 할 부분입니다. 영조는 아시다시피 어머니가 천민 출신이라는 컴플렉스가 있었고 또 형인 경종 독살 의혹 같은 것 때문에 평생 예법이나 학문에 병적으로 집착하는 아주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보였어요.
네, 완벽주의.
그런데 아들 사도세자에게서 자신이 그토록 억누르고 싶어 했던 어떤 자유분방하고 즉흥적인 모습, 어쩌면 자기 안에 어두운 이면 같은 것을 발견했을 때 영조는 그걸 도저히 용납하지 못하고 극도의 분노를 표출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 어쩌면 아들에 대한 기대가 아니라 자신의 어떤 결핍이나 그림자를 아들에게 투사했던 걸 수도 있겠네요.
충분히 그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현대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사도세자가 보였던 여러 증상들, 우울이나 불안, 폭력성 같은 것들이 어쩌면 영조의 그 가혹한 질책과 끝없는 통제에서 비롯된 심리적 외상, 즉 트라우마의 결과일 수도 있다고 보는 거죠.
트라우마요?
네. 과도한 기대와 간섭, 칭찬은 없고 질책만 있는 환경. 이게 세자의 정신건강을 얼마나 심각하게 훼손했을지는 상상하기 어렵지 않죠. 결국 사도세자의 정신적인 불안정은 그냥 개인의 문제라기보다는 불안한 정치 상황과 완전히 뒤틀려버린 부자 관계가 함께 빚어낸 비극적인 산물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병증은 노론에게 공격의 빌미를 준 원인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영조의 강압과 고립이 낳은 결과이기도 했다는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광인설과 당쟁 희생설이 서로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아주 복합적으로 얽혀서 작용한 결과로 이해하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는 끔찍한 명령을 내립니다. 그 운명의 날, 1762년 윤 5월 13일 궁궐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네, 그 나경원의 고변 이후에 영조의 분노는 정말 극에 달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창덕궁 휘령전뜰에 세자를 꿇어앉히고는 칼을 던지면서 자결을 강요했다고 해요.
자결을요? 직접?
네, 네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 세자라는 이름은 지켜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세자가 거부하니까 신하들이 막 말렸는데도 불구하고 영조는 결국 뒤주를 가져오라고 명령합니다.
아,
그때 당시 11살이었던 어린 세손, 그러니까 훗날의 정조가 눈물로 할아버지에게 매달리면서 말렸다고 하죠. 하지만 영조는 별난이 코앞에 닥쳤다 이러면서 아주 단호하게 뿌리쳤다고 전해집니다.
하, 정말 비극적이네요. 그런데 왜 하필이면 그토록 끔찍하고 또 비정상적인 방법인 뒤주를 택했을까요? 사약을 내리거나 다른 방식으로 처형할 수도 있었을 텐데요.
바로 이 뒤주라는 선택이야말로 영조의 가장 치밀하고 어떻게 보면 냉혹한 정치적 계산이 담겨 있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 계산이요? 뒤주에?
네, 만약에 사약을 내리거나 목을 베는 참수형 같은 공식적인 사형 절차를 밟았다면 사도세자는 명백한 죄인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들 정조는 역적의 아들이 되어서 왕위 계승의 정통성에 아주 치명적인 흠결이 생기게 됩니다. 영조는 이것만은 어떻게든 막고 싶었던 겁니다.
아, 그러니까 뒤주에 가둬서 굶겨 죽이는 방식은 공식적인 처형이 아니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법적인 근거가 전혀 없는 아주 비공식적인 방식이죠. 이렇게 함으로써 영조는 사도세자의 죽음을 정치적 처벌이 아니라 아버지의 훈육 과정에서 발생한 불행한 사고 정도로 해석될 여지를 남겨둔 겁니다.
그래야 손자인 정조가 아무런 흠결 없이 왕위를 이을 수 있으니까요.
정확합니다. 또한 살아있는 폐세자는 언제든 왕권의 위협이 될 수 있잖아요. 과거 단종과 세조의 사례처럼요.
그래서 귀양을 보내거나 어디 유폐시키는 게 아니라 아예 완전한 제거를 택한 것이기도 하고요.
뒤주에 잔디를 덮으라고 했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네, 그것도 의미심장하죠. 그건 이게 사실상 생매장이고 죽음의 도구라는 걸 명확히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위였던 셈입니다. 결국 영조는 아들의 목숨과 아버지로서의 명예를 희생시켜서 손자의 미래와 왕조의 안정을 지키려고 한 아주 복잡하고 비정한 결정이었다고 봐야 합니다.
참으로 비정한 결정이네요. 그렇게 아들이 뒤주 속에서 서서히 죽어가는 8일 동안 영조의 마음은 정말 어땠을까요? 기록에는 어떻게 남아 있습니까?
공식 기록 속의 영조는 굉장히 비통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뭐 내가 어찌 즐거워서 이런 일을 했겠는가 탄식하기도 하고 세자가 갇힌 뒤주 곁을 떠나지 않고 계속 머물렀다고 하죠.
계속 지켜봤다는 건가요?
네, 심지어 매일 뒤주를 흔들어서 아들의 생사를 확인했다는 좀 섬뜩하게 들릴 수도 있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리고 7일째 되던 날 뒤주 안에서 흔들지 마라 어지럽다는 세자의 아주 희미한 목소리가 들렸다는 일화는 정말 듣는 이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죠.
아, 그리고 결국 죽은 아들에게 사도라는 시호를 내렸죠. 생각하며 슬퍼한다는 뜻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 외에 다른 의미도 숨어 있나요?
표면적으로는 당연히 애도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조선시대의 시호법, 그러니까 시호를 정하는 규칙에 따르면 사라는 글자에는 지난날의 과오를 뉘우쳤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어요. 그리고 도는 젊은 나이에 일찍 죽었다는 뜻이고요.
아, 뉘우쳤다는 의미가 있다고요?
네, 그러니까 영조는 아들의 죽음을 슬퍼하는 동시에 내 아들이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죽었다는 점을 공식화하려고 했던 의도가 숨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통제하려고 했던 걸까요?
네, 그렇게 해석될 여지가 충분하죠. 이는 아들에 대한 마지막 통제이자 어쩌면 자신의 그 끔찍한 행동을 정당화하고 싶은 영조의 복잡한 심리가 투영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뒤주라는 극단적인 행위와 사도라는 시호, 이 모두가 영조의 그 뒤틀린 애정과 죄책감, 그리고 냉정한 정치적 계산이 뒤섞인 표현이라고 해석될 수 있겠습니다.
이 모든 끔찍한 비극을 바로 곁에서 목격했을 아들 정조. 그가 왕위에 오르자마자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이렇게 선언하면서 엄청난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아버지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그의 행보는 구체적으로 어땠나요?
네, 1776년 즉위식에서 그 선언은 정말 당시 권력을 쥐고 있던 노론 세력을 그야말로 충격과 공포에 빠뜨렸죠.
그렇죠. 엄청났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정조는 아주 영리했습니다. 그 선언 직후에 바로 하지만 선대왕 영조께서 나를 효장세자의 아들로 삼으셨으니 그 명을 따르겠다고 덧붙였어요.
아, 한 발 물러선 건가요?
그렇죠. 자신의 왕위 계승 정통성 근거는 영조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하면서 당장 아버지의 복수를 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때를 기다리겠다는 아주 영리한 신호를 보낸 겁니다. 실제로 즉위 초에는 아버지의 억울함을 주장하는 상소를 올린 신하들을 오히려 처벌하면서 노론과의 정면 충돌을 피했어요.
일단은 왕권 강화가 먼저라고 판단한 거죠.
이야, 정말 뜨거운 효심을 가슴에 품고 아주 냉철한 정치적 계산을 한 거군요.
그렇습니다. 정조는 우리가 잘 알듯이 규장각을 설치하고 또 장용영이라는 친위 부대를 창설하는 등 자신의 친정체제를 차근차근 구축하면서 힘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789년에 아버지의 묘를 양주 배봉산에서 수원 화산이라는 명당 자리로 옮기는 철릉을 단행합니다.
아, 그게 현륭원이군요.
네, 그리고 현륭원이라고 새롭게 이름 붙였죠. 아버지의 은혜에 융성하게 보답한다, 뭐 이런 뜻입니다. 이건 단순히 묘를 옮긴 차원이 아니라 비운의 세자였던 아버지를 사실상의 왕으로 격상시키는 아주 강력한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그리고 이 현륭원을 중심으로 건설된 도시가 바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수원화성이죠.
맞습니다. 수원 화성 건설은 정조의 아주 원대한 정치 구상의 핵심 중의 핵심이었습니다. 단순히 아버지 묘를 참배하기 위한 도시가 아니었어요.
그럼 어떤 목적이 있었던 거죠?
당시 노론 세력이 장악하고 있던 수도 한양을 견제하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새로운 정치적 그리고 군사적 거점을 마련하려는 목적이었습니다. 화성에는 왕의 직속 친위 부대인 장용영 왜영을 주둔시켜서 강력한 군사력을 확보했죠.
아, 군사기지 역할도 했군요.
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 모든 건설 과정을 화성성역의궤라는 책에 글과 그림으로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게 했다는 겁니다. 덕분에 훗날 한북전쟁 등으로 화성이 크게 파괴되었을 때 이 의궤를 바탕으로 원형 그대로 복원할 수 있었죠.
아, 그 기록 덕분이군요.
네, 기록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사례죠. 그리고 공사 인부들에게 정당한 임금을 지급하는 등 백성을 생각하는 애민정신도 보여주었고요. 여러모로 수원화성은 아버지의 비극을 딛고 자신의 이상적인 정치를 실현하려 했던 정조의 꿈이자 어떻게 보면 거대한 역사적 복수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정조가 남긴 그 꼼꼼한 기록 덕분에 오늘날 우리가 수원화성의 아름다움을 만날 수 있듯 기록의 힘이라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혹시 오늘 여러분 삶에서 의미 있는 어떤 순간을 짧게라도 한번 기록해 보는 건 어떨까요? 나중에 그 기록이 어떤 의미로 되살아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자, 교수님, 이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250여 년이라는 긴 시간이 흐른 지금, 우리는 이 사도세자의 비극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네, 역사학계의 평가도 사실 계속해서 조금씩 변화해 왔습니다. 과거에는 주로 노론 음모론에 기반해서 당쟁의 희생양으로 보는 시각이 좀 강했다면 최근에는 한중록 같은 기록에 나타난 구체적인 이상행동들에 주목하면서 정신질환의 실제 가능성을 인정하는 쪽으로 무게중심이 옮겨가는 추세입니다. 정병설 교수 같은 분들이 이런 주장을 하시죠.
아, 정신질환이 실제로 있었을 가능성.
네.
하지만 어느 한쪽 주장만으로는 이 너무나 복잡한 비극을 온전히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이 현재 학계의 중론, 그러니까 합의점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봐야 가장 합리적일까요?
사도세자의 개인적인 정신적 불안정성이 실제로 존재했을 가능성이 높고 이는 상당 부분 아버지 영조의 그 강압적인 양육 방식과 극심한 스트레스에서 비롯되었을 수 있다. 그리고 이러한 개인적 또 가족적인 문제가 당시에 그 치열했던 당쟁이라는 정치적인 상황과 딱 맞물리면서 결국 최악의 비극으로 치달았다. 이렇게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해석일 겁니다.
결국 개인적 갈등과 정치적 갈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단일한 원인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인간사와 정치역학의 복잡성을 아주 잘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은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독 이 사도세자의 이야기가 끊임없이 영화나 드라마, 소설 같은 콘텐츠로 만들어지잖아요. 왜 이렇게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걸까요? 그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아마도 이 이야기가 가진 어떤 보편적인 힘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버지의 인정을 갈망하는 아들의 모습, 또 완벽주의에 사로잡힌 아버지의 그늘, 권력이라는 거대한 힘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가족관계 같은 것들은 시대를 초월해서 깊은 공감을 자아내죠.
정말 셰익스피어 비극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드라마틱한 요소가 아주 풍부합니다. 게다가 미치광이였을까, 희생양이었을까 하는 이 다양한 해석의 여지 자체가 창작자들에게는 권력, 야망, 부모 자식 간의 애증 같은 아주 깊이 있는 주제를 탐구할 풍부한 영감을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길고 복잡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얻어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무엇보다 기록을 비판적으로 읽는 눈을 길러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영조실록이 됐든 한중록이 됐든 심지어 아들인 정조실록이 됐든 어떤 기록도 절대적으로 객관적일 수는 없습니다.
기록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한다.
네, 그렇죠. 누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떤 상황에서 기록했는지를 파악하려는 노력이 있어야만 진실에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건은 왕위 계승이라는 어떤 정치 시스템이나 영조 개인의 완벽주의 같은 거대한 구조 속에서 한 개인이 얼마나 처참하게 파괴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고요.
결국 공식 발표나 정설이라고 해서 그대로 믿기보다는 그 이면의 맥락과 또 인간적인 고뇌를 함께 읽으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사도세자의 비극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정말 그럴까? 다른 이유는 없을까 하고요. 우리가 매일 접하는 수많은 정보와 이야기들 뒤에 숨겨진 또 다른 층위를 탐색하려는 비판적인 사고. 이것이야말로 250년 전의 비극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가장 값진 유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저희는 사도세자의 죽음이 단순히 미쳤거나 혹은 희생당했거나 하는 그런 이분법으로 딱 나눌 수 없는 권력과 정치, 그리고 부모 자식 간의 애증이 정말 실타래처럼 복잡하게 얽힌 비극이었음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역사가 어떻게 쓰이고 또 어떻게 기억되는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사건이기도 하고요. 진실은 아마 그 모든 것들이 뒤섞인 어떤 지점에 있을 겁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공식적인 사실이라고 알려진 것 너머를 의심하고 또 하나의 사건을 좀 더 입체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어떤 정보나 주장을 접하시든 그 이면에 혹시 다른 이야기는 없는지, 또 말하는 사람의 숨은 의도는 무엇인지 한 번쯤 더 생각해보는 지혜를 발휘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 오늘 혹시 주변의 누군가에 대해 가졌던 작은 확신이나 편견 하나를 잠시 멈추고 되돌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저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야 라고 너무 쉽게 단정짓기 전에 혹시 내가 모르는 다른 이유나 사정이 있지는 않을까? 라고 딱 한 번만 더 생각해 보는 겁니다. 어쩌면 그것이야말로 이 역사의 비극을 넘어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가장 인간적인 교훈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